찬란한 로마의 예술과 조각. 로마는 그리스 예술의 위대한 전통을 이어받아 자신들만의 독특한 예술 세계를 꽃피웠어요. 로마인들은 그리스의 조각과 회화, 건축에서 영감을 얻었지만 단순히 모방하는 데 그치지 않고 현실적이고 생동감 넘치는 작품으로 발전시켰죠. 특히 로마의 조각은 황제와 영웅, 정치가, 일반 시민까지 다양한 인물을 사실적으로 표현했어요. 얼굴 주름, 표정, 옷주름까지 섬세하게 묘사해 마치 살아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로마 황제의 흉상은 제국의 권위를 상징했고 영웅상은 용기와 명예를 기념하는 역할을 했죠. 로마의 벽화와 모자이크도 매우 유명했어요. 벽화에는 일상생활, 신화, 자연 풍경이 생생하게 그려졌고 모자이크는 바닥과 벽을 화려하게 장식했습니다. 이 예술품들은 로마인의 삶과 문화, 세계관을 오늘날까지 전해주는 소중한 유산이 되었죠. 로마의 예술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권력과 영광, 역사를 기념하는 의미도 있었답니다. 특히 황제의 조각상은 제국의 위엄을 상징했고 오늘날에도 많은 박물관에서 볼 수 있습니다. 로마의 예술은 현대 미술과 건축에도 큰 영향을 주었고 우리가 보는 많은 예술 작품 속에 로마의 유산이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